더블유더블유이에서 piledriver류 최근에 좀 종종 나오지만 그걸 그 좀 지양했던 가장 큰 이유는 선수가 다쳐서가 아니에요.
그럼
팬들이 다치니까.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승호입니다. 오늘 조경호 위원과 또 재밌게 먼데이 나이트 RAW 중계, 아예 거짓말하면 안 되죠. 좀 아쉽게 먼데이 나이트 RAW 중계했는데요. 후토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쇼가 좀, 예, 그러니까 재미가 없다 이런 거보다 좀 너무 좀 산만하고 좀, 아, 좀 집중하기 어려운 쇼였어요.
아, 산만했죠. 음. 아니 나는 그, 그 누구 무슨 무슨 뭐 할리버튼?
할리버튼.
아, 농수 왜 나오는 거야 대체 나는.
근데 그거는 엔비에이를 안 보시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그 엔비에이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으셔야 되는데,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 어쨌든 플레이오프를 하고 마지막 파이널을 하잖아요.
음. 네.
엔비에이의 그 지구가 두 개 있는 거 아세요?
동부서부.
네, 거기서 이제 최강자들을 가려서 걔네들이 파이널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뉴욕 닉스가 정말 우리나라 그 프로야구로 치면은 거의 뭐,
지금 한화가 상위권에 있는 것처럼 롯데랑.
뭐 그런 롯데 한화 느낌이에요.
음.
항상 투자 많이 하고 그 경기장 티켓도 엄청 비싼데 우승을 못했어. 근데 거의 이십오 년 만에 지금 컨퍼런스 파이널에 가서 상대가 심지어 인디애나 페이서스예요. 근데 인디애나도 막 그렇게 두각을 나타냈던 팀은 아니거든요.
네. 음.
근데 인디애나의 주축 일 번 가드가 할리버튼이고 뉴욕 닉스의 일 번 가드가 제일런 브런슨인데 이 둘이 지금 엔비에이에서 거의 최고의 가드들 중 두 명이에요.
음. 그들이 나왔다.
근데 걔네들이 뭐 더블유더블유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인연을 살려가지고 엔비에이도 홍보해주고 계속 좋은 관계를 가져가기 위한 그냥 그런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예전에 뭐 트레이 영이라든지 이런 엔비에이 선수 많이 나왔으니까.
뭐 채팅창에도 나오지만 별로 그 아시죠? 그 엔, 엔팁들이 관심 없는 거 관심 끝까지 없는 거.
아, 여러분 엔비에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군요. 저 엔비에이 좋아해가지고 또 제가 흥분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냥 좀 산만했다.
어. 자, 아무튼.
할리버튼도 굳이 나올 필요도 없는데 게임 모델 얘기하고 뭐 씨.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하여튼 뭐 나왔고 전체적으로 산만했다.
가지 마요. 네.
어, 그런 느낌이었고.
자, 그럼 첫 경, 아, 첫 번째 장면부터 가면 로건 폴이 promo로 시작을 했죠. 나와가지고 뭐 본인의 팩트 체크하면서 요새 또 대선 기간이라 팩트 체크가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팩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저, 그저껜가? 그 대선 토론 열심히 봤나 보네.
아, 저 오늘 오면서 봤어요. 그때 중계여가지고.
아.
어쨌든 팩트를 하나하나 얘기하는데 맞는 말이 거의 다 많아요.
그, 그쵸, 그쵸.
다 맞는 말이긴 했어.
그러니까 로건 폴이 진짜 확실히 말 잘한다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고, 군토 나와서 이제 로건 폴이랑 이제 또 설전을 펼쳤잖아요.
네.
근데 군토 promo가 진짜 그 레슬러들이 이 배울 때 정석적인 이렇게 promo를 해야 된다라는 promo.
아.
그러니까 상대를 그렇게 비하하지 않고 팩트 체크를 해주면서 세워주고 세워주는데 나는 이럴 것이다라는
음. 아, 그게 가장 교과서적인 건가요?
교과서적인. 왜냐면 힐이어도.
근데 만약에 힐이면? 힐이어도?
왜냐면 봐봐요. 내가 힐인데 상대방을 너무 비하해버리고 까버리잖아요. 내가 언젠가 이 선수한테 져야 돼. 그럼 나는 얘한테 지는 애가 되는 거야.
아, 근데 그렇게 말하기에는 군터가 제이우소 엄청 깎아내렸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죠. 그러니까 군터 이미지가 더 나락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군터의 promo는 전형적인 진짜 그 교과서 같은 promo였다.
아.
꽤 깔끔하고 좋았고, 음.
로건 폴을 띄워주면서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내가 이길 거다.
그렇죠.
예.
그런 느낌으로서 그냥 나쁘지 않고 깔끔하게 지나갔다. 이때까지만 해도 조금 어 졸렸나? 좀 집중이 안 되나 싶었지만 재미는 없지만 나쁘진 않은 정도.
제가 여러분 티엠아이 하나만 더 드리면 진짜 진짜 저는 그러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억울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시간 반을 <laughs> 쉬지 않고 중계를 하잖아요. 진짜 저희는 일 초도 안 쉬고 계속 말을 해야 돼요.
음, 음.
근데 promo 때 그래서 졸고 있어.
야, 아, 이것도 가짜뉴스 만든다.
와, 이렇게 졸면서 와, 졸면서 그 로건 폴 promo가 한 십오 분 정도, 십 분, 십오 분 됐는데 그 한마디도 안 하고.
그래서 혹시 내가 나체요? 나는 여러분들 저는 안 졸아요. 졸면 존다고 합니다.
그럼 그냥 누, 눈이 좀 작아진 거였어요?
옆에서 봤을 때 눈이 작아 보이는 거지.
왜냐면 제가 살짝 봤는데, 그러니까 집중력이 되게 흐려진 느낌이었어.
저는 아 집중력은 흐려졌어.
예.
여러분 저는 눈 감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진짜 졸렸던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예.
저는 심지어 우리 또 정찬 캐스터와 중계를 할 때 병원 갔다 오느라 밤을 새고 와서 존 적이 있어요. 실제로.
예.
생방 중에. 그때 이후에 존 적이 없어요. 나는 그 사람이 아니라고.
근데, 아, 그러니까 이게 조경호 위원을 깎아내리거나 탓할 건 아니긴 한데 억울해. 계속 나는 말해야 되는데 그때 쉬니까.
아니 내가 말하면 어차피 안 들릴 거 아니에요. 내가 말할 것도 없고.
예, 어쨌든 넘어가죠.
자 어쨌든 <laughs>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아, 오늘 좀 제가 산으로 갔네요.
어.
자, 그럼 어쨌든 로건 폴 promo 뭐 Saturday Night Main Event 앞두고 있으니까 그렇게 했고, 경기로 오프닝 매치는 펜타 에이제이가 한 팀으로 핀 제이디를 상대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 경기는 넷 다 진짜 너무 잘하잖아요.
네.
너무 잘하기 때문에 경기 자체는 워낙에 명경기였는데, 아, 요즘 좀 로우가 재미가 없다고 느껴지는 게, 그렇게 보면 경기 하나하나는 꽤 괜찮거든요. 그리고 완전 짜치는 거 요즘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결과가 좀 늘 비슷해.
아, 개입해서 뭐,
예, 이게 뭔가 자꾸 봤던 그림이 또 나오니까 그 팬들이 말하는 재방송이 계속 반복되는 느낌이랄까?
음, 맞아. 인정, 인정.
어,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왔고, 음, 음.
또 아메리카노 나와가지고 또 칼리토가 개입하고 맨날 똑같은 식상하죠, 좀.
어. 그리고 내가 이제 우리 중계 중에 좀 체크했는데 그 제이디 맥도나 body splash 들어갈 때 뒤집어서 핀 밸러 하체 맞았을 때 어, 조금 아찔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왜, 왜요?
그 하체에 들어가면 데미지가 안 들어갈 수는 없거든요. 어, 이게 생각보다 충격이, 어, 이게 그 body splash가 안전하지만 이 정도 충격은 돼요.
아, 부상 입을까봐? 음.
그러니까 몸끼리, 몸끼리 부딪히는 충격이 되는데 그게 하체로 들어갔을 때는 조금 잘못하면 부상으로 갈 수 있고, 핀 밸러가 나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찔했는데 그래도, 어, 크진 않았구나.
아. 아, 씨, 그러고 보니까. 네. 오늘 뭐 카이리 세인, 조이 스타크, 그리고 이 장면까지 아찔한 하체 쪽 좀 장면들이 있었는데.
음. 어, 하치란 장면들이 좀 많이 나왔고, 그리고 중간에 둘이 더블 태그 할 때 제이디가 막 미끄러지는 장면이 있었는데 저는 그거 실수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예, 예, 예. 아, 진짜 난 실수라고 봤는데?
어, 왜냐면 그 다음, 그 다음 스팟이 이제 펜타가 crossbody를 뛰는 장면이었는데 이게 그 둘이 같이 태그를 하고 나오는데 이 타이밍이 되게 애매하잖아.
아, 맞추려고?
어, 이거를 살려준 제이디의 센스라고 저는 봐요.
와, 그건 진짜 센스다.
음, 저는 그렇게 보였어요.
만약에 그거를 하수인 못하는 선수들이 했으면 나와서 멀뚱멀뚱 기다리고 있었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런 센스처럼 보였다.
타이밍 맞추려고. 음.
뭐, 백 퍼센트는 아니었는데 제가 보이기엔 그래 보였다. 그래서 경기는 좋았지만 재방송이었고,
네. 이거 근데 저는 좀 아쉬웠던 게 핀 밸러랑 도미닉에 좀 균열이 일어날 만한 뭔가를 좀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도미닉은 아예 나오지도 않아가지고 조금 아쉬웠어요.
음, 하, 좀 애매해요, 자꾸.
네. 그리고 머니인더뱅크 여성부 triple threat 예선전 나탈리아, 베키, 록센인데 록센이 캐리했죠.
아니, 진짜 록센은 물건이긴 물건이더라.
음.
그러니까 분명히 중간에 록센이 한번 실수한 적이 있어요.
예.
그 장애로 베키 린치가 빠져나가고 록센이 따라 나오는데 리, 어, 나탈리아가 뭔가 하고 록센이 이 둘에게 suicide dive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베키 린치가 밖에 나와갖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잖아.
음, 맞아, 맞아.
어.
기다리고 있었어.
그게 이제 록센이 들어간 타이밍이 늦었던 거거든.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아, 실수가 있긴 했지만 이게 앞으로 잦아지면은 좀 위험해요. 그러니까 록센 경기를 보면 이런 실수가 한 번씩 계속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음.
잘해, 잘하고, 어, 기대 이상의 무언가를 해냈고 정말 엄청난 잠재력이 있는 걸 알겠는데, 사실 록센이 어린 나이에 비해서 이제 경험이 없다고 말하기가 좀 이제 힘든 시기가 왔단 말이에요.
결국 타이밍. 네. 음.
근데 이제 이런 실수가 잦아지면은, 실수가 잦아지면 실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맞아요. 그렇죠. 아직 어리니까.
음. 근데, 어, 이 베테랑들을 두고 전혀 귀에 안 밀리고 경기 잘 하는 걸 보면 꽤 괜찮다.
네.
저는, 예.
지금, 예, 삼 장 십육 절님이 나추구는 나탈리아에 숭배했다는데 나탈리아도 너무 잘했어요. 제가 생각하면 너무 잘했고, 근데 저희가 록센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록센은 이제 막 main roster로 call-up된 신인이잖아요.
음, 나탈리아도 너무 잘했고요. 셋 다 너무 잘했어요. 음.
그 신인이 진짜 이룰 거 다 이룬 베테랑들과 함께 링에 서는데 우리가 다르게 볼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긴장 더 됐을 거고 그랬을 텐데 오히려 거기서 전혀 뭐 밀리지 않고 할 일을 했다는 게 높게 평가할.
음. 그러니까 이런 거지.
네.
이 정승호 캐스터랑 정찬우 캐스터랑 이제 막 온 강한빛 캐스터가 셋이 방송을 하는데 강한빛 캐스터가 엠씨를 봐야 되는 롤이야.
그렇지. 맞아, 맞아. 그거 딱. 네.
근데 그거를 기죽지 않고 해냈다? 이거는 와우.
아, 비유 좋았다.
괜찮아요?
아, 이게 아까?
이들은 못 알아들이는 거 아니야?
네.
우리만 알아듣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뭐, 예.
어. 아무튼 그런,
어쨌든 신인이 뭐 경기를 이끌었으니까.
음. 아무튼 꽤 만족스럽고 너무나 좋은, 어, 장면. 록산은 앞으로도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워낙에 뭐 엔엑스티에서 이룰 거 다 이룬 선수이기 때문에.
아, 나탈리아도 기가 막히고.
네. 저는 머니인더뱅크도 록센 우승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음.
자, 그럼 이어서 셰이머스와 그레이슨 월러인데 이 경기는 뭐 할 말이 있을까요?
둘 다 경기 못하진 않거든요. 근데 재미는 없었다.
<laughs> 맞아.
그리고 저는 이 경기 보면서 좀 느꼈는데 셰이머스가 좀 노쇠화가 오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러니까, 어, 경기를 상당히 brawler하게 되게 터프하게 요즘 스타일을 많이 바꿨잖아요.
네.
그런 가-, 그걸 좋아해서도 있겠지만 좀 하이 스팟이 많이 들어간 레슬링을 이제 좀 버거워하지 않을까? 많이 뛰어다니는 레슬링을.
아.
그러니까 몸 여전히 좋고 좋은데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떨어진다라는 건 내가 이거를 쭉 이끌고 가는 체력이 아니라, 보통 프로레슬링은 경기가 이렇게 있으면 체력을 백 확 올렸다가 빨리 회복했다가 올렸다가 회복했다가 이게 리커버리 해야 되는 시간이 빨라, 빠르고 자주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 음.
근데 이 시간이 되게 더뎌진단 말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아.
근데 그런 부분이 좀 셰이머스한테 요즘 최근에 좀 보여갖고, 나이가 어리지가 않잖아요.
나이가. 네.
칠, 팔이면.
그러고 보니까 셰이머스 최근 두 경기를 보면 예전에 뭐 화이트 노이즈라든지 좀 범프형의 큰 기술들을 안 써요. 그냥 뭐 Brogue Kick 정도로 마무리 짓고 그냥 hard arm, 뭐 찹 넣고 이 정도만 보여주는 게 그건 뭐 세월을 이길 수는 없으니까.
음, 음. 그래서 요즘 잘하지만, 잘하고 팬들이 너무 좋아할 때지만, 이, 그 롤에서 놀고 있는 게 좀 이해가 돼요.
음, 네.
뭔가 챔피언으로 끌고 가기에는 본인이 좀 지금 부담되는 것 같고, 회사도 그걸 알고 있는 것 같고.
맞아요. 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세스 군터 promo인데 이것도 뭐 그러니까 결국 계속 Saturday Night Main Event랑 그 타이틀의 전선에 대한 빌드업 계속 하는 거고.
이거 뭐 똑같죠. 네. 월, 음. 음.
예. 다음 경기가 리아, 카이리, 조이인데 이거는 조이가 중간에 부상당하면서 좀 어수선했어요.
아, 이게 정말, 어, 어떤 상황이었는지 제가 이제 팬캠을 나중에 또 봐야 알 것 같은데, 아마 제가, 저희가 중계화면으로 봤을 때를 놓고 생각해보고, 조이 스타크가 평소에 쓰는 기술을 생각해보면, 카이리랑 리아가 이렇게 있다가 카이리가 뒤돌았을 때, 어, 조이 스타크가 미사일 dropkick을 맞는 씬이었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조이 스타크가 이 타이밍보다 조금 더 빠르게 뛴 것 같아.
아.
그리고 카이리가 늦게 보다 보고 거리가 조금 있다 보니까 이 거리가 애매해진 거지.
아, 아이고.
부딪히기가 좀 애매해지니까 그대로 이제 누구야, 조이 스타크가 착지를 했는데 그 착지 과정에 무릎이 돌아갔어요.
네, 돌아갔어. 그러니까 오늘 지금 저희가 쭉 얘기하는 게 다 타이밍이랑 좀 연관이 있네요.
음. 그 타이밍이 안 맞으면 내가 못하면 상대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늘 조심하고, 어, 경기에 임해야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나만 돋보이고 좋은 기술 쓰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운동신경 좋으면.
예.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이 타이밍을 맞춰서 서로 안 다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부상 안 당하는 것도 실력이네요, 사실.
음, 음, 그래서 너무 좀 이제 복-, 거의 뭐 복귀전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데 좀 안타깝고, 그 조이 스타크가 어리지 않잖아요.
음. 안타까워. 예, 조이 스타크 나이 좀 있죠.
예.
그리고 그 제가 엔엑스티 중계했던 때부터 조이 스타크가 무릎에 부상이 있었어요. 무릎이 좀 고질적으로 부상이 있어서 막 그 보호대하고 쉬고 부상 때문에 그랬었거든요.
음,
근데 또 지금 무릎이라서, 그리고 아까 잠깐 그 빠져나갈 때 걷지도 못했어요. 그 심판의 도움 받아가지고 아예 들고 나가더라고요.
음. 나중에 저희가 지금 사진 보여드릴 텐데 그 무릎이 아예 돌아갔더라고요.
예. 음.
어, 그래서 인대 쪽에 좀 크게 나가지 않았을까? 좀,
그래서 이거 빨라야 한 육 개월 걸리지 않을까요?
예, 좀 오래 좀 부상 심각할 것 같아요. 그 사진만 봤을 때.
아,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데 진짜 이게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방출까지 될 수도 있는 지금 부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여기서 잠깐 코너. 이 프로레슬링의 부상을 보면 오늘 부상도 그렇지만 위험한 기술이 부상을 만들지 않아요.
음.
둘 다 잘하는데 잘하는 선수들끼리 이제 뭐 프로의 선수들끼리 붙으면 pile driver를 넣든 brainbuster를 넣든 그걸 어떤, 어떤 위험한 기술을 써도 그게 만약에 안전하게 되어 있는 기술이고 두 선수가 컨디션이 좋으면 절대 다치지 않습니다. 맨바닥에 써도 돼요. 프로와 프로가 만나면.
네.
근데 부상은 오히려 이 타이밍 문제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무언가 실수를 할 때, 못할 때가 나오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그 더블유더블유이에서 piledriver류 최근에 좀 종종 나오지만 그걸 그 좀 지양했던 가장 큰 이유는 선수가 다쳐서가 아니에요.
그럼?
팬들이 다치니까.
아, 따라했다가.
그러니까 어린 팬들이 많이 보는데 어린 팬들이 그걸 보고 흉내 내지 말라고 그렇게 광고를 해도 따라하잖아. 너네 다 따라했잖아요. 학교 뒤에서.
음, 나도 따라했어요.
어, 어, 따라, 다 따라했어요. 저도 엄청 따라했어요.
예.
따라했는데 그런 만약에 오스틴의 기술이 stunner가 아니라 pile driver였어.
음.
그럼 많은 애들이 그걸 막 흉내 냈겠지. 그러면 프로가 아닌 상황이 배우지 않았던 일반인이 그걸 따라했을 때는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그렇네.
어, 이제, 음.
아, 그런 또 측면이 있군요.
그래서 좀 지양하는 거지. 어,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위험하지는 않고요.
중학교 때 Walls of Jericho 진짜 많이 썼는데 친구들한테.
음.
그건 아, 안 위험하죠? 그거는 뭐 그냥 잡는 거니까.
그것도 잘하면 좀 위험할 수 있죠. 모르는 사람은 부상 당할 수 있죠.
그걸로 부상을 당할 수 있나?
그러니까 프로레슬링의 모든 기술을 다 실전 기술을 안 다치게 좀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허리 부러져요.
음.
아무튼 이제 그런, 어.
아이, 그럼. 그래서 예전에 내, 제가 조경호 의원한테 이런 거 좀 여쭤봤을 때 개인적으로 제일 위험한 기술이 오히려 clothesline이나 뭐 그런 거라고 해서 타격기.
음, 타격기.
왜냐면 이게 순간적으로 lariat가 날아오는데 상대가 쫄아서 고개를 숙이거나 들면은 잘못 맞아가지고 진짜 뇌진탕 걸리거나 기절할 수 있거든.
맞아, 맞아. 가장 많이 다친 게 clothesline이고, 이게 왜냐면 clothesline 진짜 때려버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설정으로는 목을 치는 건데, 실제로는, 예, 그러니까 설정상 목, 하지만 실제로는 이 쇄골 부분에 윗가슴을 때린단 말이에요.
여기. 예, 예. 그렇지. 쇄골 쪽.
근데 이거를 쳤을 때 보통 신인들이 많이 하는 실수인데 내가 쫄면 안 돼. 그러니까 프로레슬링에서 우리가 낙법 훈련할 때 다른 데랑 되게 다른 게 부딪히고 낙법을 쳐라.
음.
항상 터치하는 순간 부딪히고 낙법을 쳐라. 이런 훈련을 많이 하는데 내가 쫄아서 오는데 무섭잖아.
예.
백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요. 난 lariat 해봐요.
이렇게 날라오는데 어, 어, 그렇지.
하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먼저 나, 먼저 이렇게 백 킬로그램가 달려오니까 무섭단 말이야. 그래서 먼저 움직이면 잘못 맞잖아요.
여기.
그러면 내 팔도 다치고 상대도 머리 맞으면 그대로, 그대로 그냥 뇌진탕이에요.
음.
기절해. 그럼 그 상태로 낙법이 되겠어요? 꼬꾸라지지. 그래서 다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
음, 그런,
그러면 진짜 이거는 되게 핵심을 말씀해 주셨네요. 그렇게 pile driver나 우리가 보통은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기술이 가장 안전하고 오히려 그거를 쓰지 않는 거는 선수들 보호가 아니라 팬들 하지 말라고.
음,
어, 그거는 처음 저도 알았습니다.
네, 아무튼 그런 게 있다. 그래서 못하는 선수가 좀 위험하고 이 타이밍이 제일 위험하다.
음. 아, 이게 역시 선수라서 말해줄 수 있는 부분.
자, 다음.
자, 그리고 어, 어쨌든 뭐 리아, 카이리, 조이는 리아가 이겼는데 이 경기는 예, 예, 일 대 일로.
그 뒤는 애드립으로 이제 이어간 거죠. 그래서 아마 경기가 쓰리, triple threat이니까 마지막에 서로 하이 스팟 주고받는 게 있었을 텐데, 다행인 게 카이리랑 리아가 서로 잘하니까 마지막 스팟만 놓고 애드립으로 갔다가 그냥 한번 반, 그 하이 스팟 주는 거 반격하는 거 하나 주고 마지막에 이제 카, 그 팬들 보여주는 거 하나 주고 마무리 지는 거.
음. 맞아. 결국 Riptide로.
어, 그래서 마지막에 둘이 더블 다운돼서 forearm 주고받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거기서도 생각이 달랐을 수밖에 없는 게, 카이리가 이제 이 카이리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는 리아가 나보다 훨씬 센 사람이야.
음.
그러니까 forearm 대결을 주고받기에는 자기가 약해.
그렇지.
그러니까 과거의 엔엑스티 시절을 놓고 생각해보면 카이리도 어느 정도 강캐였기 때문에 이걸 주고받았을 때 그 뭐 일본 프로레슬링처럼 강하게 아, 아 주고받다가 막 이 근성을 보이다가 큰 거 맞고 riptide 맞아서 끝나야 되는데, 리아는 아마 그걸 생각했던 것 같아.
예.
근데 빵 쳤는데 카이리가 죽었어. 왜냐면 카이리가 생각했을 때 지금 롤에서는 리아는 완전 넘버원이고 자기는 조금 약한 캐니까 쓰러졌는데 갑자기 분위기 보고 슬금슬금 일어나더니 때리더라고.
아, top tier. 음.
그래서 이제, 음, 어, 이제 그래 보였다.
아, 그런 게 있구나.
어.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는 경기 전에 서로 협의를 안 하니까 센스로 그냥 그걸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음. 그 마지막 장면은 조금의 애드립이 들어갔을 것 같다.
아, 그게 생각이 다르니까.
어쨌든, 어쨌든 리아가 이기는 거고 riptide로 끝날 거라는 건 모두가 알고 있었으니까.
예.
근데 타격 공방에서 몇 번을 교환할지 이런 거에 대한 건 둘이 생각이 다르니까 조금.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아마 다운이 지는 역할이 아마 조이 스타크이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왜냐면 카이리 세인이 이번 복귀를 했는데 아무튼 좀 아쉽지만 그렇게 됐다.
아, 네. 어쨌든 그래서 리아 리플리가 승리를 해서 오늘 록센과 리아 리플리 둘이 머니인더뱅크 출전권을 확보했고요. 그리고 뭐 록센은 지금 call-up 되자마자 머니인더뱅크에 지금 저지먼트 데이랑도 뭔가 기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좀 묘하게 끌고 왔는데 최근에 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록센과 핀 밸러가 이제 무언가 새로운 스테이블을 만든다라는 루머, 루머가 도는데 그거의 시작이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리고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묘하게 어울리네.
음. 맞아.
음, 묘하게 둘이 어울려갖고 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록센이 어린데 부커티 제자라서 그런지 사회생활을 할 줄 알아. 치킨 너겟이랑 사과랑 또 들고 왔잖아요.
그것도 진짜 약간 누구를 먼저 줘야 되는지 알아.
아, 그치, 그치.
도, 도미닉을 먼저 줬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앞으로 이 록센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핀 밸러 도미닉의 저지먼트 데이의 균열이라든지 뭐 리브가 돌아왔을 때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되게 스토리라인 짤 거는 많을 것 같아요.
어. 음.
네.
재밌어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메인 이벤트!
그리고 어, 아, 메인 이벤트.
메인 이벤트! Saturday Night Main Event가 아닙니다. 오늘 RAW의 메인 이벤트 제이 우소와 로건, 아, 저기 브론 브레이커의 경기였는데 이거는 위원님이 할 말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브론 브레이커. 어, 뭐 경기 그냥 무난무난했고요.
네.
제가 여기 경기를 이제 우리 아프리카, 아, 우리 아프리카 아니지. 숲의 채팅창이나 아니면 과거 다른 글들을 보다 느낀 건데, 어, 지난 레슬매니아에서 군터가 졌기 때문에 군터 족밥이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제이에게 졌다고.
누가, 누가 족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군터가, 어, 이제 그 팬들이, 어, 몇몇 팬들이.
네티즌들이? 아, 팬들이? 아.
그리고 이번에, 어, 브레, 브론 브레이커랑 제이랑 좀 비등비등한 경기를 했잖아요.
네.
누가 좀 일방적으로 너무 몰아붙이진 않았잖아.
네, 네, 주고받았죠.
그러니까, 아, 이제 브론마저도 족밥됐구나. 어, 이런 얘기가 많아. 근데 이게, 어, 그러니까 원래 이제 우리가 이제 프로듀싱을 할 때 목표는 군터를 최강캐로 만들어 놨어.
아. 음.
근데 제이가 약한 거 아는데 막 이 고난과 역경을 넘어서 얘를 이기면 제이가 강캐가 돼야 되는 그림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강캐가 된 애가 예전에 브론과 다시 만나도 와, 얘는 강캐이기 때문에 브론과 비등비등하고 이 인식이 생겨야 돼서 군터가 족밥이야가 아니라 어, 제이가 강해졌구나 이게 맞아야 되는데 매니아들은 이걸 이해하지 못해.
네. 네.
그러니까 이 거기는 캐주얼 팬들은 이해하지.
그렇지.
와, 이제 제이가 강해, 제이 최고야 이렇게 되지만 매니아들은 용납할 수 없어.
이걸 용납할 수 없는 거야. 예.
그 이유가 무엇이냐? 제이가 경기를 못하기 때문에.
아, 진짜 너무 못하더라, 근데.
어.
아.
제이가 경기를 준수하게만 했다면, 심지어 미즈만큼만 했다면 이 정도 역반응은 안 나왔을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이 우소를 좀 실드치고 응원하는 입장이거든요.
예.
근데 아, 오늘 경기는 좀 너무 힘들었어.
아, 심지어 내가 이거 적다가 잠깐 그 화면을 놓쳤었는데, 그, 제이, 그, 브론 브레이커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아나운서 테이블에 그 에이프런에서 뛰어서 clothesline 하는 거.
예. 불독? Clothesline.
그게 이제 주기술인데, 어, 불독인가요? 이러는 거여서. 아닌데? clothesline일 텐데 하는데 그 화면이 지나갔어.
아, 근데 불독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 그걸 보니까 그걸 맞고 넘어가면 되는데 제이가 피해. 그러니까 clothesline이 날아, 날아오는데 제이가 이렇게 피하니까 불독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콜로지는 이게 clothesline을 쳐줘야 되는데 이게
어. 피하니까 이렇게 가는데 불독 돌아가니까 당연히 불독처럼 보이지.
근데 그거를 또 clothesline이라고 말하기도 좀 아.
아, 근데 그런 게 조금 남았고.
그리고 저는 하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그 아까 우리가 타이밍 얘기 많이 했잖아요.
예.
브론이 ringside에 있을 때 제이가 뭔가 suicide dive를 하려고 하는데 계속 머뭇머뭇 기다리는데 그 타이밍은 누가 못 맞춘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로 못 믿는 게 있죠. 보통은 이제 밀었어.
<laughs> 서로 못 믿어.
밀었는데 밀고 분위기 끌고 갔다가 바로 가야 되는데 만약에 상대가 이상한 데 있으면 어, 주춤하게 된단 말이야.
네.
근데, 근데 부, 그 어떤, 어떤 상대가 있냐면 그걸 자기적이게 보이게 안 하려고 일부러 딴 데 있다가 그 타이밍에 맞춰서 이동하는 애가 또 있거든.
그럼 브론 잘못이에요? 아, 천천히.
그, 근데 그거는 조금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나 호흡의 문제다.
왜냐면 그때 브론 화면은 안 보여줬어요.
음.
계속 제이만 잡고 있더라고.
그거는 서로의 좀 문제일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좋았던 거는 제이의 사모아 드랍이 역대급이었죠.
좋았던 거 있었어요? 아, 삼... 근데 그것도 사실 브론이 해준 거잖아요.
그쵸. 브론이 모든 프로레슬링의 접수자의 능력. 브론이 엄청난 운동 능력으로 팝업을 띄웠는데 이만큼 올라가니까 아, 기가 막힌 사모아 드랍이 나왔다.
점프력이.
야, 제이는
제이 어떡하냐. 이거 사실 마지막에 막 애들 다 나와가지고 아수라장에 대해서 거기에 포커스 안 가고 그냥 끝났으면 이 경기 진짜 이게 메인 이벤트였다.
아, 맞아 맞아.
그린빌 팬들이 얼마나 기다린 Monday Night Raw입니까? 보고 싶어서.
왜요? 그린베이 팬들 좋아하시잖아요.
아, 맞아. 심지어 이 경기 awesome chant 나왔어요, 여러분. <laughs> 아니, 그럼 됐어.
어, 그래.
팬들이 좋아했으면 됐어.
그러니까 이거, 어, 레슬링을 딥하게 아는 여러분들과 저희는 좀 힘들지만, 어, 캐주얼하게 보는 사람들한테는 어, 어, 점프 슈퍼킥.
저, 점프 superkick. 와, 씨.
점프 슈퍼킥 나쁘지 않았어요. 음, 그냥 뭐 원래 종종 쓰잖아 그거.
아, 그리고 침 좀 그만 뱉었으면 좋겠어. 더러워 죽겠어. 그, 아, 침 뱉고 그 손으로 때리는 건 아니죠?
왜? 락도 그랬잖아. 원래 락, 락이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제 말은 이 침 묻은 팜으로 이렇게 때리는 건 아니겠지?
어, 그걸로 그냥 빡 때리는 거지 뭐.
그럼 묻, 묻는다고요?
묻겠죠.
아니, 그냥 이런 식으로 딴 걸로 때리지겠죠. 설마 침?
아, 그런 거 뭘 신경 써요. 그 여기다 대고 코도 푸는데 레슬링에서.
아니, 그렇긴 한데, 아, 세 번이나 침 뱉고 그게, 아유, 씨.
음, 그런 거 코로나라면 절대 못 쓸 기술.
그치.
아니, 나는 이 침 뱉는 것도 괜찮아. 근데 나는 웨이브가 너무, 그래도 오늘은 그나마 다행인 게 웨이브 할 때 힘들어 하더라.
웨이브? 아.
아, 공격을 당했다가 반격을 하는 거니까, 아, 아, 좀 힘들어 하더라.
도대체 그냥 아니 근데 예, 뭐 팬들이 좋아하고 환호하고 또 입장신에 그렇게 하고 아, 주- 좋아요.
아무튼 뭐, 어,
예.
아무튼 뭐 Saturday Night Main Event preview 느낌의 로우였고 그게 뭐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그냥 무난무난했다.
음, 네. 자, 그럼 어쨌든 이렇게 메인 이벤트가 마무리됐고요. Saturday Night Main Event는 저희가 중계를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마 유튜브 통해서 보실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지난번에 유튜브로 해서 아마 이번에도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모르겠어요.
음.
저도 요즘에 좀 바빠갖고 계속 이것저것 좀 못 봤더니 어, 저희가 중계를 따로 하지는 않고요.
자, 어쨌든 오늘 Monday Night Raw 후토크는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조경호 위원과 함께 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Raw 끝나고 Monday Night Raw 후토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